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진TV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입니다. 보수진영 내부의 분열, 갈등, 그 속에서의 메시지들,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두 남자, 김문수와 이준석, 그리고 그 틈에서 말을 던진 한 사람, 홍준표 전 시장. 하와이에서 날아온 메시지 한 줄이 보수진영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의미를 분석하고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려 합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2025년 5월 25일 하와이에서 머물고 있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이준석에 대해 이런 말을 남깁니다. 이준석에 대한 투표는 미래 투자이다. 단순한 개인 의견처럼 보이지만 정치판에선 말 한마디가 칼이 됩니다. 지금은 특히 대선을 앞둔 시점입니다. 여당 후보인 김문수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고 야당인 이재명 후보는 독재 총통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협하는 인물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홍준표의 이런 발언은 정말 중립일까요? 아니면 사실상 이준석 지지선언에 가까운 것일까요? 지난 5월 10일 이준석 후보는 홍준표 전 시장이 하와이로 출국할 때 직접 인천공항까지 배웅했습니다. 이 장면은 정치적 중립일까요? 아니면 이미 정치적 코드가 맞는 두 사람의 교감을 보여주는 장면일까요? 네, 이준석은 지난 몇 년간 윤석열 정부 그리고 당 지도부를 공격해온 인물입니다. 이준석의 개혁 보수라는 말 뒤에는 기존 보수 진영에 대한 날선 비판과 내부 총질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 이준석에게 보수 진영의 원로 중 하나인 홍준표 전 시장이 미래에 대한 투자라며 사실상 정치적 면죄부를 주는 듯한 이런 발언을 한 것, 보수의 정통을 지켜온 이들에겐 실망스럽고 혼란스러운 일입니다. 나경원 전 의원은 SNS를 통해 보수 후보 단일화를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범죄자 독재 총통 이재명 저지를 위한 단일화를 해야 한다. 그리고 이준석 후보께서 정치를 하는 이유도 결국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과 국민을 지키기 위한 것이라 믿는다. 네, 이 메시지의 핵심은 단일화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 말에 대해 이준석과 홍준표의 반응입니다. 홍준표는 지지자의 글에 댓글을 달며 나경원을 비판했습니다. 즉, 단일화 논의 자체를 꺼린 듯한 태도, 그리고 이준석 후보 쪽에 가까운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정치 포스팅을 안 하겠다던 그 약속 어디로 갔습니까?
입으로는 중립, 행동은 편향. 이것이야말로 정치를 망치는 태도 아닙니까? 이준석은 스스로 개혁 보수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 개혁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보수 지도자들을 꼰대라고 비판하고 윤석열 정부의 국정 기조를 끊임없이 공격하며 당을 나와서 새로운 정당, 개혁신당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입니다. 보수는 분열됐습니다. 586 주류와 좌파 진영은 통합된 세력으로 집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준석에게 투표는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말하는 것, 그건 단순한 개인 감상이 아니라 정치적 무책임입니다. 자, 다시 홍준표로 돌아가 봅시다. 홍준표 전 시장은 대구시장을 그만두고 다시 정치적 재기를 꿈꾸고 있는 인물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불편한 관계, 김문수와의 정치적 간극, 그리고 이준석과의 공감대. 홍준표 전 시장의 하와이 메시지는 우연이 아닐 겁니다. 홍준표 전 시장은 지금도 정치 한복판에 서 있고 그 발언 하나하나가 계산된 것입니다. 이준석이 차기 정치 세력으로 올라설 경우 홍준표는 거기서 자신의 위치를 찾으려는 것이 아닐까요? 이것이 바로 현실 정치의 냉혹함입니다. 보수는 분열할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재명이라는 거대한 좌파 세력과의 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검찰 수사를 받는 피의자임에도 여전히 거대 야당의 대표로서 대선 주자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수 진영 내부의 분열은 굉장히 치명적이죠. 이준석과 홍준표, 이 둘의 교감은 정권 교체를 원하는 국민들의 바람에 찬물을 끼얹는 것입니다. 단일화 없는 대선은 필패겠죠. 그리고 그 패배의 책임은 지금 이 순간 보수를 흔드는 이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정치는 결과로 말합니다. 이준석에게 표를 주는 것이 정말 미래에 대한 투자라면 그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당을 깨고 보수를 공격하며 좌파에게 유리한 판을 만들어주는 정치를 해온 이에게 보수의 표를 준다는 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지 국민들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흐름을 조장하는 발언은 단순한 개인의 감상이 아니라 정치의 행방을 바꾸는 역사의 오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열된 보수가 아닌 단결된 보수, 책임있는 지도자, 나라를 위한 정치를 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유대한민국 우리가 지킵시다.